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베이징 올림픽에서 중국을 위한 노골적인 편파 판정이 발생하고 있어 역대 최악의 동계올림픽이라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을 듯한데요. 아무리 본인들 홈에서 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로 추접스러울 줄은 몰랐네요. 아무튼 이런 중국에서 올림픽 아시안게임에 이어 아시아 최고의 축구대회가 열릴 예정이라 이번 시간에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본선 진출도 또다시 실패한 중국 대표팀은 완전 최악의 분위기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락으로 떨어진 분위기를 반등시키기 위해 중국 축구 팬들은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에서 열릴 아시안컵을 기대하고 있겠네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에서 열렸던 이천사 년 아시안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적이 있는데요. 현재 중국 대표팀 수준을 생각해보면 정말 놀랍네요. 그 이후로 아시안컵에서는 이천칠 년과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 조별리그 탈락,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 팔 강 딱, 이천사 년 아시안컵 이후로는 조별리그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팔 강에 그치고 말았네요. 그렇다면 중국은 어떻게 이천사 년에 아시안컵 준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는지 슬쩍 살펴보자면, 당시 중국 대표팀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진출을 이뤄냈던 황금세대 멤버가 있었고 조별리그 조편성도 상당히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까볼까?
족밥 시절 카타르, 동남아 인도네시아, 그리고 바레인, 여기에 더해 뚜껑을 열어보니 중국 홈 관중의 일방적인 응원뿐만 아니라 홈 어드밴티지 마냥 편파 판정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토너먼트에 돌입한 팔 강 이라크전부터 논란이 시작됐는데요. 명백한 옵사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선제골이 그대로 인정되며 완전 멘탈이 나간 이라크가 무기력하게 무너졌었죠. 중국은 팔 강에서 이라크를 꺾고 사 강에서 강호 이란을 만났는데요. 중국에게는 결승으로 가는 최대 고비였으나 이란전에서도 주심 판정으로 인해 엄청난 수혜를 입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 이란 감독이 중국의 준우승은 홈 어드밴티지로 얻어진 행운일 뿐이다. 중국은 아시아 일 위다. 앞으로 아시안컵을 보면 잘 알 것이다. 라며 분노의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장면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전반 삼십 분 순지아이가 두 발 다 들린 정신나간 태클을 갈기고도 치즈 한 장, 후반 삼십팔 분에는 중국 선수가 백태클만 갈기지 않았다면 골키퍼와 일 대일 찬스도 가능했기 때문에 레드카드도 가능할 거로 보이지만 그냥 치즈 한 장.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란 선수는 후반 시작하자마자 샤오자이의 헐리우드 액션으로 다이렉트 퇴장을 받았었죠. 그나마 현재는 브이에이아르이 있기 때문에 이처럼 무지막지한 푸시를 받기란 쉽지는 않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열릴 중국 아시안컵에서는 이천사 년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별짓 다 하지 않을까 우려가 되긴 합니다. 과연 베트남에게 지는 전력임에도 홈 어드밴티지를 등에 업고 중국이 팔 강 이상의 성적을 낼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이 엄청나게 벼르고 있는 그 대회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